박서진, 그가 전해준 감동과 여운, 천착보다 영화로운 쩔쩔한 애가. 다음 팬덤 이 위. 어떤 가수일까? 티비에서도 본 적이 없는데 미스터트로트에 나온다는 기사를 접하고 눈여겨보았어요. 가수님은 설레는 봄이었습니다. 핑크핑크하게 다가와 떨리는 두 손으로 아지랑이 피어오르듯 깊은 목소리로 잔잔한 울림과 떨림으로 다가오셨어요. 이제서야 팬덤이 많은 이유를 알게 되었고 폭풍 검색을 하며 잠 못 드는 날들로 일상이 시작되었어요. 어촌마을, 고깃배, 아프신 부모님, 현 상황을 원망하며 나쁜 길로 가지 않을까 내심 걱정이 들었지만 가수님은 볼 때마다 제 가슴을 놀라게 합니다. 내 꿈을 향해서 포기하지 않고 한 걸음씩 노력, 노력하며 다가갔고 긍정적인 태도로 웃음을 잃지 않는 모습을 보고 저 많이 반성했어요. 인정하는 삶 쉽지 않아요. 그렇게 가수님과 만난 지 벌써 팔십 일이 되었어요. 누군가를 응원하고 싶고 조금이라도 힘이 되어줄 수 있는 일은 무엇일까 많이 생각했고 나름 실천하는 제 모습을 보고 내 안에 박서진 있구나 뿌듯함과 기쁨으로 가득했어요. 경연에서 가수님 모습을 기다리기엔 너무 애가 타는 힘든 날들이었어요. 숨죽이며 떠나간 이마 부르는 모습에 온몸이 뜨거운 전율로 저려왔지만 탈락이라는 어이없는 결과에 아프고 화가 나서 일주일을 이불 속에서 나오지도 못했어요. 여기저기 불공정의 목소리도 내어보았고 설마 믿을 수 없었지만 받아들여야 하는 결과였어요. 그러나 가수님은 내가 슬플 때 남을 먼저 생각하고 선행을 하는 예쁜 마음으로 기부를 하셨고 긍정의 힘이 주는 아름다운 미덕을 보여주셨어요. 좋은 일하면서 응원하는 팬들을 다독여가며 스스로를 위로하는 가수님을 보면서 어리지만 배울 게 참 많구나. 이웃과 부모님께 살갑고 애틋하게 하는 모습을 보고 있으면 나는 헛살았네. 헛살았구나. 또 한 번 나를 되돌아보게 하는 계기가 되어 가수님께 참 고맙다고 말하고 싶어요. 지나온 가수님의 많은 영상들을 보면서 참으로 진솔하게 소통하시는 분이고 때론 까칠하게 툭툭 던지는 멘트 속에서 사랑스러움이 묻어나오니 이렇게 열광하는구나. 나도 노란 물결이 되고 싶다 생각했어요. 불후의 명곡에서 제이에게 부르시는 모습의 추억 속에 옆집 오빠랑 짝사랑했던 교생 선생님이 생각나 여러 날을 그리워했고 막걸리 한 잔을 부르실 땐 언제나 내 편이었던 하늘나라 우리 아버지 생각에 많은 눈물을 흘렸어요. 가수님은 나빠요. 이렇게 제 마음을 움직이게 하시다니. 우리 가수님은 늘 같이 호흡하고 늘 함께할 준비가 되어 있으신 분이셨어요. 꿈에 그리던 콘서트 날 화려한 쇼로 제 가슴을 요동치게 했어요. 쓰러지지 않고 무사 귀가할 수 있었던 건 다음 콘서트를 위해 정신 꼭 붙들고 있어야 했기 때문이에요. 국악에서만 보던 장구를 트로, 트로트와 함께 리듬을 타니 가수님은 날아오르셨고 장구의 신이 되어 무대를 장악하고 관객들은 열광했어요. 서울 하늘 아래 이렇게 큰 웹짐이 또 있었을까요? 너만 보여 박서진. 팬이 아닌 사람도 팬이 될 수밖에 없는 가수님의 가창력과 귀여운 댄스 실력에 빠지면 헤어나올 길이 없으니 한 배를 타고 가요계의 미래로 가야 합니다. 가수님을 알게 되어 무료한 일상에 활력을 주고 삶의 기쁨은 두 배가 되었어요. 어느 순간 일기 쓰듯 가수님께 편지를 보내고 있는 나를 발견하는 순간 운명의 발걸음이 시작되었음을 느꼈습니다. 같이 가요, 함께 가요. 지금껏 이렇게 큰 감동과 여운을 주는 가수는 생애 처음이고 마지막이라 여겨집니다. 봄 햇살처럼 따뜻하고 팬 마음으로 내게 와주신 가수님이 예쁘고 고맙습니다. 꺼지지 않는 장작불이 되리라 다짐하면서 가수님께서도 지금처럼 좋은 모습 변치 않기로 약속해요. 나의 바람은 사천시에 박서진 길이 생겨 꿈을 꾸는 모든 사람들에게 희망의 길이 되고 진한 메시지를 담은 길에서 모두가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나훈아 선생님과 정경천 선생님이 좋은 곡을 주셨으니 꼭 히트곡 등단에 오르시고 국민 가수 되길 밀어밀어 드립니다.